안녕하세요. 라이프 스타일리스트 규런이입니다. 어, 오늘 영상을 찍는 날짜가 사월 십이일인데 며칠 전부터 날씨가 엄청 따뜻해졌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겨울옷이랑 겨울 이불 슬슬 정리해도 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제가 추위를 엄청 많이 타가지고 조금만 추운 느낌이 들어도 절대 겨울옷, 겨울 이불 넣지 않거든요. 이제는 온수매트 없이도 잠을 잘 수 있을 것 같아서 정리를 해보려고 하는데 저희 집이 붙박이장도 없고 이런 큰 겨울 이불이나 겨울 옷들을 수납할 공간이 사실은 많지가 않거든요. 제가 작년 겨울에 이케아에서 저의 이런 고민들을 해결해줄 너무 괜찮은 꿀템을 하나 발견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겨울 것들 정리할 때 저는 더 이상 스트레스를 받지 않거든요. 그래서 분명히 저 같은 분들 계실 것 같아서 그런 분들께 도움을 좀 드리고자 오늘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어, 저거 진짜 괜찮다 싶으시면 빨리 이케아에 달려가셔서 이거를 사셔서 겨울 것들 마음 편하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빨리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제가 발견한 꿀템은 바로 이건데요. 이게 약간 뭐 포대자루 같기도 하고 막 그렇잖아요. 이게 오히려 딱딱한 상자가 아니라서 내가 원하는 대로 모양을 잡아서 넣을 수 있고 또 쓰지 않을 때는 접어서 그냥 아무데나 또 이렇게 넣어놨다가 또 겨울 되면 꺼내가지고 이렇게 정리하실 수 있어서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. 그냥 보면 뭐 별로 안 커 보이는데 싶으시겠지만 이런 두꺼운 구스 이불까지 다 들어가니까 한번 보세요. 제가 일단 이 온수 매트를 먼저 한번 넣어볼게요. 일단은 이 모든 이불이나 매트나 그냥 요 모양에 비슷하게 모양을 좀 잡아서 처음에는 접어주시는 게 중요해요. 그래야지 넣었을 때 모양이 좀 예쁘게 잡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일단 이렇게 모양에 맞게 접어놨고 이거 이렇게 펼쳐가지고 여기다가 이거를 <laughs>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. 그런 다음에 이거에 맞게 이렇게 쑤셔 넣으시면 이게 알아서 이 모양에 맞게 딱 들어가요. 이렇게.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. 보이세요? 딱 맞게 들어갔죠? 아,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하면 이렇게 해서 어디 이렇게 뭐 이렇게 옷장에, 옷, 옷방에 이렇게 비어있는 공간에 이대로 딱 이렇게 넣으시면 되니까 너무너무 괜찮아요. 꺼낼 때도 요 손잡이가 이렇게 손잡이가 이렇게 달려 있어서 꺼낼 때도 요거를 잡아서 이렇게 쭉, 쭉 꺼내시면 되기 때문에 정말 정말 좋습니다. 가격도 진짜 저렴해요. 이, 이천구백 원이었나? 아무튼 삼천 원이 안, 안 했던 걸로 제가 기억해요. 작년 겨울에. PARKLA? 페르클라? 제가 이름은 더보기란에 적어놓을게요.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. 정말 이 뚱뚱한 구스 이불도 들어가나 한번 볼까요? 또 최대한 이 이불도 최대한 얘한테 모양이 비슷하게 좀 제가 미리 접어놨어요. 그러면 여기다 넣으시고 일단 쑤셔 넣으세요. <laughs> 일단, 일단 쑤셔 넣으시면 숨은 얘가 알아서 죽고 뚜껑 닫아가지고 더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숨을 죽이면 이불이 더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담요 같은 것도 몇 개 더 넣어볼게요. 담요도 이 사이즈에 딱 맞춰가지고 담요 하나 더. 구스는 워낙에 숨이 잘 죽어서 이거 보세요. 너무 괜찮죠? 이렇게 아까 해놨던 거랑 이렇게 싸가지고 옷방 어딘가에 이렇게 넣어 놓는 거죠. 이불뿐만 아니라 옷 정리할 때도 정말 좋아요. 옷도 한번 제가 해볼게요. 옷은 지금 이렇게 부피가 큰 막 양털 막 코트 애들 거 막 패딩, 패딩 두 개 이렇게 제가 일단 가지고 와봤어요. 일단은 그래도 얘네를 좀 예쁘게 접어가지고 최대한, 최대한 요 모양에 어떻게 하면 좀 네모난 모양으로 만들어서 넣어야지 예쁘게 넣을 수 있겠죠. 요렇게 네모나게 접어서 저는 이렇게 세로로 일단 한번 넣어볼게요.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하면 보니까 옷 두 개 들어갔는데 그래도 나름 깔끔하죠? 이렇게 네모나게. 자, 패딩도 이렇게 네모나게 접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자, 보세요. 이렇게 넣었어요. 그래서 되게 두꺼운 겨울 아우터 네 개를 저는 넣었습니다. 아우터를. 이런 제품 중에 막 지퍼가 양쪽으로 두 개 달린 거 찾기 쉽지 않거든요. 싸구려가. 근데 얘는 가격도 저렴한데 양쪽으로 지퍼까지 두 개 달려있고 손잡이까지 이렇게 있고, 아 심지어 색깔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약간 반투명의 오렌지. 자, 요런 식으로, 자, 요런 식으로 겨울 이불과 옷을 정리하시면 됩니다. 자, 어떠셨어요, 여러분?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이 겨울옷, 겨울 이불 정리 아이템 진짜 너무 괜찮지 않나요? 제가 작년에 요거 이케아에서 발견하고 진짜 잘 찾았다, 이거 완전 꿀템인데 생각했는데, 제가 그때는 뭐 유튜브도 할 때도 아니었으니까 그냥 저만 좋은 거 쓰고 말았는데, 이제 요즘에는 라이프스타일 관련한 유튜브를 찍다 보니까 좋은 거 있으면 막 여러분들께 다 소개시켜드리고 싶어갖고 제가 너무 <laughs> 안달이 난 거예요.
지금도 집에서도 막, 어, 또 뭐 또 소개할 거 없나 막 이렇게 맨날 찾아보고 막 그렇게 하는데, 앞으로도 제가 써보고 정말 좋고 여러분들께 도움될 것 같은 아이템들이 있으면 많이 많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 보시고 와, 저거 진짜 꿀템이다, 나도 저거 꼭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빨리 구독, <laughs> 좋아요, 알림 설정 누르시고 빨리 이케아 달려가셔서 이거 사셔가지고 더 늦기 전에, 더 귀찮아지기 전에 겨울옷 겨울, 겨울 이불 정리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셨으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